실차주의 실매물만으로 좋은 가격과 수수료 없이 판매하는 굴리고돌리고 중고차입니다. 현재 영상의 차량 시세는 다음과 같이 딜러들만 볼 수 있는 전산에서 확인시켜 드리면서 전국 가격과 합리적이면서 빠르게 구매하려고자 하시는 차량의 구매를 도와드립니다. 또한 판매도 원활하게 원스톱으로 진행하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을 통해 원하시는 매물의 상세 상태를 요청하시면 추가 영상을 통해 살펴봐 드리고 의혹 없는 중고차 거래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차량의 중고차 제원은 상단에 매물을 확인하시고 차량 번호와 가격은 제목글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매 문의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유선 통화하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시고 추천 매물과 해당 매물의 시세를 빠르게 확인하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지속적인 중고차 매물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창문을 열게요. 운전석 창문을 닫을게요.